일 차를 삼 개월 만에 합격한 케이스거든요.
음, 어떤 부분에 대한 결단력 이런 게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보면.
아, 삼 년차 때는 일 차를 처음부터 다시 했어야 되거든요. 기본 강의를 회, 회계, 경제, 민법, 강간법, 부원론까지 다 들었어요. 그리고 민간부는 일월부터 이월 중순까지 빠르게 기본 강의 이 배속으로 빨리 들어버리고, 그 대신 문제풀이 강의는 안 듣고요. 평일에 실무를 거의 안 봤어요, 저는.
어, 그렇더라고요.
네.
네. 미친 거 아닌가 싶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하우패스의 실무 담당하고 있는 김승연 평가사라고 합니다. 오늘 이제 합격 이후에 뭐 다들 취업하시고 조금씩 시간이 남아서 합격 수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좀 인터뷰를 좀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정철민 평가사님 예, 모시고 어, 구체적으로 좀 합격 과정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일단 합격 축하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취업은 어떻게 되셨어요?
어, 제일 좋은 법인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그렇죠.
네.
예, 가장 좋은 법인에 들어오신 걸로, 예, 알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하우패스에 있으니까 뭐 그냥 사실 음, 취업하다 보면 그냥 얼굴이 이렇게 눈에 띄면, 예, 또 그렇게 되죠.
아,
네. <laughs> 지금 보면 한 삼 년 차 정도 되셨고, 보면 굉장히 좀 하우패스 프로그램에 대부분 잘 따라오신 것 같아요. 보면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인데, 예.
네, 맞습니다. 어,
항상 이상적인 스케줄을 제시하지만 이걸 다 따라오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가지고, 예, 좀 의외긴 합니다.
아,
<laughs> 일 차하고 이 차하고 뭐 어느 정도 좀 밸런스 있게 계속 공부를 하셨던 것 같아요. 삼 년 차 합격하시면서 일 차가 조금 보면 몰아서 한다든가 뭐 삼 개월, 이 개월 안에 한다든가 이러는데 그러기엔 좀 양이 많거든요, 우리가.
네, 네.
그런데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일 차 공부를 하시면서 가졌던 팁이라든가 뭐 좀 본인만의 어떤 스킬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음.
한번.
삼 년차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요.
음, 음,
제가 일 년차 때는 조금 대충 공부하고 붙은 감이 있어서 삼 년차 때는 일 차를 처음부터 다시 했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저는 기본 강의를 회, 회계, 경제, 민법, 강간법, 부원론까지 다 들었어요.
음,
네. 회계, 경제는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기본 강의를 듣고, 그리고 일 차 전까지 문제풀이를 계속했고요.
음,
그리고 민간부는 일월부터 이월 중순까지 빠르게 기본 강의 이 배속으로 빨리 들어버리고, 그 대신 문제풀이 강의는 안 듣고요.
음.
네. 문제풀이를 저 스스로 병행하면서 일 차 전까지 이렇게 가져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일 차는 어찌 보면은 강사의 선택이 거의 구 할 정도 되지 않나 생각해요. 그냥 강사분께서 강의력이라든가 어떤 이런 부분들이 좀 예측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정리해 주시고 설명해 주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사실 그분만 따라간다고 해도 좀 쉽게 붙을 수 있거든요.
네. 네.
대신 양이 많기 때문에 좀 힘들어하는 건데, 학원은 뭐 어디를 선택하셔서 계속 오셨던 거예요?
저는 일 차는 하우패스에서 전부 했고요. 강사님 지금 언급해드려도 되나요?
네, 뭐 강사는 뭐 그래도 특별히 도움을 좀 받았고, 아니면 난 좀 추천하고 싶다 일 차 관련해가지고 하시는 분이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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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제가 삼 년 차 때는 이 차랑 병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했기 때문에 저는 기본 강의로 모든 게 다 커버가 될 수 있는 분들을 찾았는데 그게 하우패스 강사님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회계는 천승호 회계사님, 그리고 경제는 함경백 교수님, 그리고 어, 민법은 이찬석 법무사님, 그리고 강간법은 너무나 유명하신 <laughs> 이성권 네, 교수님, 그리고 부원론은 저는 좀 특이하게 최명근 평가사님 강의 작년 거를 들었어요.
음, 예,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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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이론이랑 연계성을 좀 생각해서 부원론을 좀 듣고 싶다 이게 있었어가지고요. 제가 이 차도 최명근 평가사님 풀 커리큘럼을 탔기 때문에 그쪽을 좀 선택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좋은, 좋은 선택이긴 해요. 그 친구가 좀 싸가지가 없어도, 예, 그래도 강의는 좀 잘하니까.
네. <laughs> 네.
예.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은데. <laughs> 저희 학원은 일 차가 좀 더 특화돼 있다고 소문은 그렇게 나 있긴 해요. 근데 보면 아무래도 또 유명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수험생분들한테는 좀 사실 일 차 부분에서는 좀 많은 도움, 이 차보다도 제가 보기엔 이 차가 더 잘한다고 생각은 하지만 사실 미묘한 경쟁이 있습니다.
네. 네.
일 차 선생님과 이 차 선생님 간에 미묘한 경쟁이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지금 풀커리를 다 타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 차로 이제 넘어가셨을 때는 사실 이 차에선 좀 이 강의들은 꼭 한번 들어봤으면 하시는.
네. 네. 서론을 길게 하자면 저는 일 차를 선택한 게 일 차 강사님들도 있지만 이 차부터 선택하고 거기서 좀 편하게 하우패스에서 이렇게 가자 이렇게 선택했기 때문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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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차, 네.
좋은 태도네요. 네네.
<laughs> 결국은 이 차 실무가 제일 중요하다 저는 생각했거든요.
음,
수험계에서 가장 큰 학원이 하우패스랑 다른 학원 두 가지가 있잖아요.
음, 네네.
그쪽을 듣다가 수험 선배님께서 기본 강의 그쪽에서 완강할 때쯤에 하우패스로 가서 다시 처음부터 풀커리를 듣고 해야지 마지막 너가 이 차 보기 전에 편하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어, 그래도 기본 강의를 완강했는데 지금 전액 환불하고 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그래도 해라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하셔서 거기 전액 환불하고 일로 기본 강의 김상훈 평가사님이랑 김승연 평가사님 강의를 전체 커리큘럼을 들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다 생각하고 네.
김상훈 평가사님이 사실 현업에서의 가지신 지위나 레벨이 굉장히 높으신 분이시기도 하고, 뭐, 뭐, 근데 반면 또 시중에서는 또 이게 강의가 어렵지 않냐, 뭐 이런 의견들도 있는데, 어떻게 뭐 실제로 좀 들으니까 어려우셨었나요?
네. 네.
아니면?
저는 이미 한 바퀴를 돌리고 왔기 때문에요.
네,
지금은 황현아 평가사님께서 기초 강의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들으면 김상훈 평가사님은 처음부터 진도는 똑같은데 심화쟁점을 좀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아, 이게 이 말이었어 이런 생각을 매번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김상훈 평가사님 강의는 일단 기초 정도 어느 정도 듣고 나서 들으면은 최고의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네.
음, 음.
어렵다고는 솔직히 못 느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실제로 어렵지 않은데 그게 좀 약간 소문인 것 같고 프레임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알기로도 김사왕 평가사 강의는 문제를 좀 풀고 실제로 좀 이렇게 단련이 된 상태에서 어느 정도 좀 몇 회독 정도 풀고 나서 들으면 해결해 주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좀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수험생일 때도 김사왕 평가사 강의를 좋아했고 저도 추천해 드리는 바입니다, 사실.
네.
반면 제 강의는 좀 약간 양아치 같은 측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뭐 도움이, 도, 여기 수기에 도움을 받았다고 하니까 여쭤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 좋았습니다. <laughs> 아, 네.
뭐 제 강의는 아 이게 참 그런데 예, 어쨌든 공적 특강 좀 많이 들으셨네요, 보니까.
네, 저는 심지어 세 번이나 들었어가지고요.
음. 아, 그래요?
네, 이 년차 때 평가사님 실강 전에 그냥 한 바퀴 돌리고 싶다 해가지고 전년도 강의 인강으로 듣고, 그리고 실강 참여해서 듣고, 올해 삼 년차 때도 또 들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범위는 똑같아요. 범위는 똑같은데 평가사님께서 아무래도 현업에서 좀 어, 대단하신 분이시다 보니까 이슈되는 문제를 매년 좀 어, 전년도에는 그랬는데 이번 연도에는 또 이렇게 바뀌었다 이런 식으로 설명해 주신 게 되게 많았거든요.
음. 그쵸? 예, 예, 예. 음.
그래가지고 특히 보상이나 정비사업 쪽이 그런 게 많은데 그 부분 명확하게 정리하기에는 정말 좀 좋은 강의가 아닌가, 네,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맞아요. 제가 열심히는 합니다, 강의. <laughs> 도움 받으셨다는, 사실 좀 조금 보상이나 공적 부분을 좀 빡빡해 하시는 분들이 들으면은 좀 쉽게는 하는 편이긴 한데, 뭐.
네, 보상 기본 쟁점들도 그거는 김사왕 평가사님 강의에서 듣고 오지만 그 실제 문제 풀 때 목차로 현출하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그거를 몇 점 배점에선 이렇게 써라, 그리고 몇 점 배점에선 이렇게 써라고 그냥 대놓고 제시를 해주세요.
음, 음, 그쵸. 예.
그럼 그것만 따라가면은 어, 너무 보상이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일 번도 김소연 평가사님께서 제시해 주신 그 목차를 좀 외워서 갔기 때문에 그걸 발라서 일 번을 되게 빠른 시간 내에 처리할 수 있어서 이, 삼 번을 조금 할애를 할 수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네.
그쵸. 사실 저희 보상이나 이런 공적 부분이 사실은 시험 문제 나오고 익숙해지면은 좀 사실 일 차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laughs> 네.
보면 풀 수 있고 형식만 좀 완성되어 있으면 바로바로 풀 수 있는데 그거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좀 어렵다고는 하시죠. 네, 그래서 이론하고 법규는 이제 각각 어느 분 강의를 주로 위주로 들으셨어요?
저는 이론은 최명근 평가사님 전체 커리큘럼을 탔고요.
음. 음.
그리고 법규는 공대호 변호사님이랑 마지막에는 정태상 평가사님 마무리 특강도 듣긴 했거든요.
오, 저도 궁금합니다.
네.
그분도 새로 영입하신 인재시긴 한데 그분 강의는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어요?
네. 어, 저는 쟁점의 정리랑 사안의 해결 쓸 때 저만의 좀 스타일이 있었는데 정태상 평가사님께서 첨삭을 되게 디테일하게 해주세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어, 이렇게 쓰면 좋지만 매우 리스크하다 이런 식으로 대-, 좀 직설적으로 얘기해 주셔서 막판 한 달 전에 정태상 평가사님 스타일로 바꿨거든요.
음,
그게 실제 시험에서 좀 잘 먹혀서 어려운 문제의 시간 배분도 가능했고 실제 점수도 좀 괜찮게 나온 것 같아서 한 달밖에 안 들었는데도 그만큼 좀 제 형식을 바꾼 게 성공적이었다면 좀 이번 연도에 수강하신 분들은 좀 괜찮은 선택이 아닐까 네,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공대호 평가사 변-, 변호사님 같은 경우에는 또 친절의 또 아이콘이시다 보니까 좀 또 많은 또 질문이나 면담 이런 것도 많이 하셨었나요?
네, 맞습니다. 네, 전 상담도 좀 했고요.
음.
그리고 저는 변호사님 기본 강의뿐만 아니라 특강을 다 챙겨 들었어요.
음, 음,
판례 특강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도시정비 특강도 하시거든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런 것도 저는 저 다 챙겨 들어서 물론 이번 연도에 정비사업 같은 게 안 나오긴 했지만 그런 걸 다 챙겨 들어가면 일단 마음이 되게 편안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시험 볼 때 좀 편안한 느낌이 있어요.
정태상 평가사님, 이승민 평가, 이승민 강사님 뭐 다 좋으시고, 근데 공대호 변호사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사실 실제 업무에 있다 보니까 그 가끔 얘기할 때 보면 굉장히 광범위하게 아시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 워낙 친절하고 조용하셔서 수험생들 사이에서 많이 알려지질 않는 것 같아요. <laughs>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럼 이론은 또 우리 최명근 평가사한테 또 들었는데 사실 최명근 평가사 강의 진짜 잘하죠.
네.
네.
아, 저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 그쵸.
<laughs>
근데 약간 뭐 건들거린다? 뭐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는데.
그, <laughs> 요즘 젊은이들 얘기로 하면은 츤데레 성향이 되게 강하셔서요.
<laughs> 음, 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좀 시니컬해 보이시는데 직접 가서 질문하고 하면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시거든요.
음, 그쵸, 그쵸.
네.
제일 사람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제일 감정평가법인의 김사왕 평가사랑 최명근 평가사 둘이 같이 있거든요.
<laughs>
근데 둘이 하는 거 보면은 똑같아요. 보면 약간 좀 츤데레 스타일, 약간 말을 좀 싸가지 없이 하면서 뭐 흔히 말하는 좀 뭐 이렇게 뭐 꼽을 준다 그러나?
네. <laughs>
약간 이런 것도 좀 주다가 막상 또 은근슬쩍 또 챙겨주고 또 이러더라고요. 보면. 네. 그런 걸 좀 모르시는 것 같아요. 최명근 평가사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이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광범위하게 좀 현업에 맞춰서 좀 문제도 많이 만드시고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실제로 뭐 시험장 들어가서 보니까 좀 어떠셨어요?
난이도도 난이도고 쟁점 되게 넓게 하시면서 난이도도 적절하게 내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올해 브리타라고 하면 이, 삼 번이었던 것 같은데 그거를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연습하기에는 최적의 강의와 문제가 아닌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지금 삼 년 차에 붙으셨으니까 사실 삼 년 차의 어떤 공부 스케줄 이런 것들은 사실 상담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인데 많이들 물어보세요.
네. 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 년 차 때 일, 이 차의 배합, 일, 이 차의 비중 이렇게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한번 스케줄에 대해서 한번 본인이 겪었던 스케줄 한번.
네. 아, 네. 아, 네.
예.
그, 저는 공인중개사를 따고 열로 넘어왔기 때문에 일 차를 삼 개월 만에 합격한 케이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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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계 경제만 공부해서요. 이 년차 일 차 끝났을 시기에는 이 차가 아예 안 돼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년차 사월부터 내년 칠월까지 이 차만 올인했는데요. 그래서 저는 시간이 되게 부족했거든요. 이 차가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전략을 실무를 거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 하고 법규를 이십, 삼십 퍼센트 하고 이론은 거의 최소한으로 가져가자.
음,
그래서 사실은 이 년차 때 이론을 기본 강의도 거의 안 들었어요. 그래서 최명근 평가사님 강의 삼 년차 때 들었고요.
음, 음,
이 년차 때는 실무를, 어, 김사왕 평가사님 기본 강의 일, 이, 뭐 문제풀이, 기출, 그렇게 김승연 평가사님 공적 특강 뭐 이런 거 다 듣고요.
음, 네.
그리고 강평도 다 가져갔고요. 그렇게 해서 실무를 되게 과투입 아니면 과투입이라고 해야 되나요? 좀 많이 투입을 했기 때문에 이 년차 때 완성된 느낌은 아니지만 삼 년차 때 최소한 유지, 감만 유지하면 꽈락은 안 맞겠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 년차 때 그렇게 많이 해서 삼 년차 때는 평일에 실무를 거의 안 풀었어요, 저는.
어, 그렇더라고요. 네, 네.
네.
미친 거 아닌가 싶었어요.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이 년차 때 김사왕 평가사님도 강의 때 항상 하시던 말이 이 년차 때 실무 실력이 계속 유지된다라는 말씀을 계속 하시거든요.
네. 맞아요. 음, 어.
저뿐만 아니라 저랑 같이 공부했던 분들도 다 붙어서 나가셨는데 그분들도 다 공감하시더라고요. 네.
음, 음.
만약에 이번에 이 년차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이게 이 년차에 붙는 것도 너무 좋은 결과지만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실무에 거의 투입을 하는 게 추후를 생각해서라도 되게 맞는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사실 실무 같은 경우는 삼 년 차 들어와서 지식의 깊이가 조금 깊어질 뿐이지 그 범위를 막 벗어나진 않아요.
네.
오히려 이 년 차 때는 저는 좀 신선한 생각도 많이 하고, 어, 문제에 접근할 때 약간 그러다가 삼 년 차부터 오히려 문제를 더 많이 푸니까 회독이 막 늘어나고 많이 여러 가지 문제를 많이 접하다 보니까 머리가 되게 딱딱해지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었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오히려 평일에 실무를 좀 최소화했던 게 저희가 보기에는 좀 유연한 사고를 계속 유지하게 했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아, 아, 네.
네, 그래서 <laughs> 스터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한 여러 군데 같이 보셨, 동시에 같이 보신 건가요?
<laughs>
아니면?
이 년차 때는 하우패스만 했고요.
음,
삼 년차 때는 하우패스를 주로 하고 다른 학원 문제만 풀어서, 아, 문제만 받아서 고시원에서 구할 수 있거든요.
음, 네.
그걸로 그냥 문제만 삼, 사 다 풀긴 했거든요. 네.
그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각 팀장들마다 좀 성격이 있고 본인마다 그 어떤 스타일들이 있기 때문에 각 다른 분들 거를 경험해 보라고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냥 강의는 하-, 하우패스에서 듣는 게 제가 보기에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네. 저는 그래서 강평도 이, 삼 년차 둘 다 하우패스 강평만 들었어요.
<laughs> 네. 음, 음, 음.
네. 왜냐면 흔들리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음.
문제는 풀더라도 이게 실무가 학원마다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쵸.
근데 저는 하우패스 강사님들 믿었기 때문에 이쪽 방향성이 맞다.
네.
특히 보상이 그게 좀 심한데, 네.
음.
그래서 다른 강평을 들으면 제가 흔들릴 것 같아서 강평은 여기만 듣고 문제만 그냥 풀자. 네, 이런 마인드로 했던 것 같아요.
음. 어떤 부분에 대한 결단력 이런 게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아,
보면 포기할 거 포기하고 뭐 가져가야 될 거 가져가고 뭐 그러니까 계획이 좀 확실하신 것 같긴 한데 중간중간에 좀 슬럼프도 오긴 하죠.
네.
근데 이거 어떻게 좀, 좀 답답한 시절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때는 좀 어떻게 하셨는지.
네, 맞습니다. 네. 슬럼프는 이 년차 이후에 떨어지고 제일 컸던 것 같고요.
음.
마지막까지 시월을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때 제가 선택했던 게 이 년차 때 내가 안 해본 공부 방법을 삼 년차에 하자, 이 선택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년차 때는 솔직히 문제풀이, 기본 강의 듣고, 그리고 좀 말 지어낸 연습, 이 차는 좀 그게 필요하거든요.
음.
네, 그것만 했다가 제가 못했던 게 회독이랑 암기거든요. 그래서 삼 년차 때는 진짜 그것만 거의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금토일만 삼, 사, 삼백 점씩 이렇게 문제를 풀고, 평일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실무 문제를 안 풀고 실무는 회독만 하거나 아니면 목차집 같은 걸 해서 암기를 하던가, 네, 이론도 실무 기준이랑 감책 암기하고 법규도 암기만 거의 했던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좀 암기로서 좀 그런 답답함을 좀 풀어내셨나 보네요.
네, 일단 슬럼프가 자기가 부족한 부분이 안 보였을 때 나온다고 저는 생각해서요.
그쵸, 맞아요. 네.
그게 해결책이 나오니까 그걸 타파하려고 노력하면은 좀 시간이 투입이 되잖아요. 사람이 시간이 많으면 생각이 많아진다 생각해서, 네, 아, 시간을 투입하면 생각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슬럼프가 없어지더라고요.
음. 음.
네, 좀 간단히 정리하면 독서실 그냥 가면 됩니다.
음. 공부하라는 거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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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공부해서 풀어, 풀어라. 뭐 이런 얘기.
네, 네, 네.
정답이긴 합니다. 사실.
네.
뭐 하기 싫을 때는 좀 저도 쉬운 거 위주로 봤어요, 사실. 그럼 좀 이렇게 탈출하는데 좀 들어.
네, 맞아요.
제 생각에도 제가 제일 힘들었을 때 합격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보면 태산 씨도, 철민 씨도 보면은 좀 그만큼 좀 힘들어 하던 시기 이 차 떨어지고서 한번 그 시기를 겪고 나서 이제 비로소 합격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합격수기 보면서 참 열심히 공부했다 하셨다라는 게 좀 눈에 보여서 좀 기분도 좋고, 예, 제가 좀 도움이 돼서도 기분이 좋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네, 합격 축하드리고요. 예, 좋은 일만 건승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하우패스.